소리 소문 없이 쭉 올라온 시어스 테크놀로지라는 의료 AI 회사가 있거든요.
네.
의료와 AI 각각의 의미는 알겠습니다만 생소하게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합쳐놓은 거잖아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네, 일단은 뭐 그 개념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뭐 그 부분 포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AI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명확한데 일단 이게 뭔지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요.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AI 대전환, 그리고 vertical AI 이런 어려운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건 바로 정부의 정책적인 측면에서 나왔던 단어입니다. 사실 우리가 vertical AI와 대비되는 용어로는 general AI라는 용어가 있어요. 제너럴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범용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는 AI를 general AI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특정 분야로 수직적으로 이렇게 내린 것을 우리가 vertical AI라고 합니다. 특히나 우리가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 분야라든가 아니면 금융 분야, 아니면 제조 분야에서 우리가 vertical AI를 활성화하겠다라는 얘기는 의료 분야에 특화된 AI를 성장시키겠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 대전환이라는 것 자체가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기 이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죠. 모두의 AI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AI를 활용을 해서 국민들의 생산성을 늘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 지금 고령화 사회잖아요. 그래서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고령화 저출산 사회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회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AI 대전환이 필요하다. 그래서 AI를 통해서 생산성을 높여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게 핵심적인 첫 번째 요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AI를 활용하면 의료 분야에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냐면 임상시험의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임상시험을 하려면 어떤 약에 임상시험을 하려면 일단 그 환자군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그 환자군을 일일이 찾아야 됩니다. 근데 AI 데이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환자를 색출하는 데 있어서 정말 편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그 임상시험을 통해 얻은 데이터 자체를 AI를 통해서 뭔가 자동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그 효율이 많이 올라갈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임상시험에 관련된 모든 비용들이 상당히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